안녕 지구인들아, 우리는 아이에스유 소속 바꾸보까다. 이번 영상은 화재사고로 인해 본인 소유 재물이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 보상 방식을 알려주겠다.
우선 화재보험에서는 실손보상과 비례보상의 두 가지 지급보험금 계산 방식이 있는데, 이는 산정된 손해액에서 보험가입률에 따라 지급보험금이 감액되거나 전액 보상되는 약관상 계산 방법으로 자세한 설명은 사화를 참조하길 바란다. 화재보험으로 보상되는 손해는 기본적으로 직접손해, 소방손해, 피난손해, 비용손해가 있는데, 직접손해란 화재로 인해 목적물이 소손되어 발생한 손해를 말하며 벼락, 그을음, 연기로 인한 손해도 포함된다. 소방손해는 화재를 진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피해를 말하며 소방수로 인한 수침 피해나 건물 내부로 진입하기 위해 파손시킨 출입문 등 화재 진화를 목적으로 발생한 손해로서 보상이 가능하다. 피난손해란 화재사고로 기존 거주지를 떠나 피난지에서 머무르는 동안 피난지에서 발생한 화재사고를 담보하는 것을 말하며 최초 사고 일로부터 오 일 이내에 피난지에서 발생한 화재사고에 한한다. 잔존물 제거 비용은 화재사고 이후 소손된 목적물을 철거하는 비용, 청소 비용, 차에 싣는 비용을 말한다. 단, 잔존물 제거 비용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 이하로 제한된다. 손해방지 비용은 화재사고 시 손해 확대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출된 필요 또는 타당한 비용으로 화재를 진화하기 위해 소화기를 구입한 비용, 화연을 흡입한 사람을 병원으로 후송하는 교통비 등이 있으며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 다음으로 기본 화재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들이 있는데, 특별약관을 가입하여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므로 보험가입 시 특별약관을 잘 살펴보고 가입하길 바란다. 화면과 같은 조건의 화재보험을 가입한 상가 건물에서 화재로 인해 손해가 발생하였을 경우 시설 수리비는 실손보험이므로 전액 보상되고 철거비는 시설 손해액의 십 퍼센트 한도로 제한되며 휴업손해는 점포 휴업손해 특별약관이 가입되어 있으므로 약관상 휴업손해 계산 방식에 따라 보상된다. 화재로 인해 냉장고 내부에 보관되어 있던 식자재가 불에 타지 않고 전원 공급이 중단되어 부패하였을 경우 기본 화재보험으로는 보상되지 않는데 구내냉동위험 특별약관이 가입되어 있으므로 보상받을 수 있다.
이처럼 기본 화재보험에서는 보상받지 못하는 손해들이 있는데 자신에게 필요한 특약을 잘 선택하여 가입하길 바란다.